제품으로 못 없애던 기미 피부와 같은 주파수로 없애보세요. 안녕하세요. 함께 어려지는 시간 동안멘토 김보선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기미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사실 기미는 한번 생기면 완전히 없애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치료를 해서 많이 깨끗해지시는데요. 치료 후에도 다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미와 평생 함께 간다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하지만 관리 방법에 따라 기미가 더 진해지지 않고 오히려 옅어지면서 피부톤이 훨씬 깨끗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데일리 기미 홈케어, 특히 요즘 많이 쓰시는 디바이스 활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미는요, 멜라닌 색소가 과잉으로 만들어지고 축적돼서 발생하는 눈으로 보이는 색깔, 기미 먹구름처럼 생기는 것을 기미라고 얘기를 해요. 정확하게는 질환은 아니고 그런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기미는 멜라닌 공장이 과도하게 일하게 되는 상태가 만들어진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이 멜라닌 공장이 일을 안 하게 하고 만들어진 색소가 피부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레이저 치료를 하지 않고 집에서 관리를 함에 있어서 기본 원칙이 있는데요. 완전 제거가 목표가 아니라 악화되지 않게 도와준다거나 예방을 해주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미는 단기간에 확 없어지지가 않거든요. 우리가 피부과에서 치료를 할 때도 기미 패키지 하면 10번 치료가 이루어지고 보통은 1, 2주 간격으로 10번이기 때문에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두고 기미를 치료를 합니다. 오히려 잘못된 관리로 피부가 자극을 받게 되면 기미는 오히려 엇나가요. 더 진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 피부를 편안하고 보습을 해주고 보호를 해주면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미 관리에 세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 가장 중요하고 어떤 날씨든 무조건 하루에 3번 이상 선크림을 바르는 걸 저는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피부 자극을 줄이는 겁니다. 과도한 각질을 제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강한 시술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너무 많이 문지른다든지 손으로 만져본다든지 그런 것들을 좀 없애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꾸준한 보습과 항산화 관리가 되겠습니다.
자, 데일리 홈케어 방법을 이제 조목조목 구체적으로 좀 설명드릴 건데요. 기능성 화장품을 활용을 하라는 겁니다. 자, 기미 억제해주는 성분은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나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멜라닌 생성 자체를 막는 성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하이드로퀴논이라는 실제 멜라논이라는 의약품, 전문 의약품에서 사용하는 성분 중에 하나고요. 실제로 화장품에서도 종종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기미 치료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미백 효과를 자랑합니다만 피부 자극이나 백반증 등의 부작용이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 선생님의 처방을 통해서 사용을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은 알부틴 성분이에요. 하이드로퀴논의 유도체이기 때문에 식약처에서 미백 기능성 성분으로 인증한 성분입니다. 알부틴은 화장품에서도 많이 쓰이는 성분으로 하이드로퀴논보다는 안정적이고 자극이 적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성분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비타민C 유도체가 되겠는데요. 강력한 항산화제죠. 티로시나아제라고 하는 기미를 만드는 효소가 있는데 걔를 억제를 해요. 그래서 처음에 기미를 만들기 시작하는 단계를 억제를 하고 이미 만들어진 멜라닌 자체도 옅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tranexamic acid, 트라넥삼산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멜라닌을 만드는 신호 전달 과정을 차단을 해줘서 색소 침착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먹는 약으로도 처방되고요. 최근에는 화장품 성분으로도 많이 사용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기미를 억제하는 성분의 두 번째 큰 카테고리는 이미 생성된 멜라닌이 피부 표면으로 이동하는 것을 막는 성분인데요. 자, 첫 번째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제가 가장 많이 설명드리는 성분이죠. 식약처에서도 미백 기능성 성분으로 인증이 된 성분이고요. 이미 생성된 멜라닌이 각질층으로 위로 올라가서 겉에 표면에 까맣게 보이게 하는 그런 이동하는 경로를 최대 68%까지 차단하는 효과가 입증되었고요. 그 외에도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고 또 트러블도 억제해주고 여러 가지 다양한 효능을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팔방미인 성분으로 제가 가장 추천 많이 드리는 성분이고요. 마지막으로 피부 turnover를 촉진해서 멜라닌 배출을 돕는 성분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retinoid입니다. 제가 많이 설명드렸죠. 스티바 A라든지 이런 성분들인데 비타민 A 유도체고요. 레티놀, 레틴알데하이드 등의 화장품에 사용됩니다. 강력한 turnover를 이렇게 촉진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색소 침착을 개선을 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초기 사용할 때 자극이 생길 수가 있고 또 광과민성이 있기 때문에 잘못 사용을 하면 오히려 색소가 진해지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낮은 함량부터 시작하고 만약에 자극이 되면 중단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하나 파하예요. 얘네들은 이제 각질을 용해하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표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자극 없이 제거를 해줘서 멜라닌 색소가 떨어져 나갈 수 있게 도와주고 피부톤을 맑게 개선을 해주는 성분입니다. 특히나 기미가 있는 분들은 피부 장벽이 약하고 민감하고 건조한 분들이 많은데요. 아하보다는 파하, PHA라는 성분이 분자량이 더 크기 때문에 자극이 훨씬 덜해서 그런 분들은 PHA 성분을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성분들을 다 사용할 수는 없는데 그럼 어떻게 성분을 선택을 해야 될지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기미는 한 가지 성분만으로 관리하는 것보다는요, 서로 다른 작용 원리를 가진 성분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하나의 성분만을 선택을 한다. 그러면 한 세 가지 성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비타민C 세럼을 바르고요. 그 다음에 멜라닌이 이동을 할 수 없게 만드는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이제 크림이나 아니면 세럼이나 이런 성분으로 덧바르는 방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제가 울세라라든지 아니면 써마지라든지 이런 거를 모티브로 한 홈 디바이스는 사실은 피부에 좀 자극이 많이 되고 피부가 많이 얇아지고 볼륨이 꺼지는 분들을 많이 경험을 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 홈 디바이스는 추천을 드리지 않는데, 이거는 최근에 이제 물방울 초음파라는 원리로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이 원리로 홈 디바이스를 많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광고는 아니에요. 여러 가지 뭐 이런 물방울 초음파 관리를 사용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 제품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그냥 받아본 제품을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저희 병원에도 인텐스 울트라나 LDM이라는 물방울 초음파 피부과에서만 사용하는 전문 기기 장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저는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좀 궁금하기도 했고, 실제로 그런 기능을 구현을 할 수가 있다면 집에서 기미 관리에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한번 사용을 좀 해봤거든요. 이 제품은 글로우엠 크라이오소닉이라는 제품이고요. 좀 다른 물방울 초음파랑 다르게 1MHz, 3MHz, 10MHz, 19MHz 네 가지 다른 초음파 주파수를 피부 고민에 맞게 여러 가지 모드로 사용을 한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좀 궁금했고요. 이런 각 주파수는 피부의 다른 깊이에 도달하기 때문에 어떤 주파수에서는 흡수를 좀 더 용이하게 해주거나 어떤 주파수는 콜라겐을 좀 더 많이 만들어주거나 히알루론산을 잘 만들게 촉진을 해주거나 아니면 피부 속의 수분을 좀 잘 채워줘서 속건조나 탄력 저하나 칙칙함 이런 문제를 개선을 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장비의 여러 가지 주파수가 좀 다양하다라는 게 핵심적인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하나 장점은 여기에 뿔이 두 개가 있죠. 이거는 좀 크죠? 이거는 cryotherapy예요. 우리가 피부과에서 냉각요법으로 레이저하고 나서 차가운 걸로 이렇게 문질러 주던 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기능이고, 상당히 열을 많이 받고 햇볕을 많이 받았거나 피부에 자극을 많이 받았다거나 했을 때 이런 cryo 냉동 관리를 해주면 피부가 일시적으로 엄청 빨리 진정이 되면서 모공이나 홍조, 기미를 완화해주기 때문에 그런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응급으로 해볼 수 있고, 이것도 역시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모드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기능이 구현이 되면 상당히 홈 디바이스로는 가장 좋은 장비가 아닐까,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해봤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사항은요, 이 기기를 통해서 기미를 치료해준다라는 건 아니고 기미가 더 진해지지 않게 도와주거나 기미가 생기지 않게 예방해주는 관리라는 점을 여러분들 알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장비도 금액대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집에서 좀 더 유지관리, 기미 패키지 끝나고 나서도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오랫동안 깨끗한 피부를 유지를 할 수 있고, 이걸 좀 꾸준히 해주면 기미가 잘 안 생기게 도와줄 수 있고, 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족들한테도 같이 해줄 수 있고 해서 상당히 풍성하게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분들 중에 피부과 치료와 홈케어의 차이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미는 레이저나 약물 치료 등 전문적인 접근이 이미 고착화되어 있고, 그런 치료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는 아마 물어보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피부과는 한번 오려면 시간 그리고 비용 부담이 상당히 크다는 것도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홈케어는 치료의 대체제가 아니라 보조적이고 예방적인 방법이라는 걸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피부과 치료 후에도 이런 관리가 병행이 되면 결과가 훨씬 오래 갑니다. 오늘은 디바이스를 이용한 데일리 기미 홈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보통 우리가 디바이스에 대한 광고라든지 후기 영상 이런 거 많이 보면 뭐 리프팅이라든지 뭐 피부결이라든지 피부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는데요.
저는 기미라는 것 자체가 피부 장벽이 손상돼 있고 관리가 잘 안 돼 있고 영양이 잘 침투가 안 돼 있고 수분이 부족하고 햇볕도 많이 보고 이런 안 좋은 컨디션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디바이스를 접목을 했을 때 그게 효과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동안에 한 걸음 더 바짝 다가가는 그런 동안 멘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